우리는 에이포지 쓰잖아요. 미국은 letter지를 써요. 우리가 요새는 글로벌 시대가 되고 또 K 뭐 food, K culture, K가 붙으면 일단은 해외에서 되게 좋아하잖아요. 우리 회사의 제품이나 어떤 그런 서비스 같은 걸 해외로 수출한다고 할 때 좀 신경 써야 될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한번 외국의 전시회를 가보시면 저는 좀 깜짝 놀라는 게 브로셔가 똑같은 아이티 회사 제품인데도 우리나라 브로셔는 전시회 가보면 다 비슷비슷한 어, 그 문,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나요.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 나요. 근데 해외 가보잖아요. 뭐가 달라도 달라. 종이부터 저는 좀 다른 것 같고 칼라도 다르고 이 제품을 홍보하는 그 분위기 그것도 완전히 달라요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그래도 우리는 K야 이러면서 우리 회사 문화, 우리나라 문화대로 들이미는 게 좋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. 우리가 팔려는 고객이 익숙하고 선호하는 그런 게 뭔지를 알아서 우리 걸 거기에 맞춰서 가지고 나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. 제가 어, 처음 미국하고 일하게 됐을 때 제일 어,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되게 사소한 건데 우리는 에이포지 쓰잖아요. 미국은 letter지를 써요. 그런데 우리가 문서를 만들어서 미국으로 보낼 때 에이포지에 맞춰서 제안서를 만들어서 주면 그들은 letter지로 출력을 할 거예요. 미국은 letter지가 표준이에요. 그러면 에이포지엔 예쁘게 나오는데 letter지로 찍으면 깨진단 말이죠. 잘리고. 그걸 미리 알아서 이게 미국 고객한테 갈 문서라면 미리 letter지로 맞춰서 formatting을 해서 보내야 되겠죠. 이런 게 저는 한 끗 차이인데 어, 그게 결국은 글로벌 시장에 들어갈 때 어, 성공하느냐 아니면 좀 빠르게 들어가느냐 마느냐 하는 그 성공 팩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가 하려고 하는 서비스가 그 나라에서는 어떤 식으로 지금 되고 있나 벤치마킹 테스트도 잘 해야 되고, 그리고 뭐 하다못해 브로셔를 만들던지 무슨 유아이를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을 한다고 할 때 어, 그 나라에서는 어떤 것들을 선호하나. 예를 들어 중국은 무슨 색을 좋아할까요? 중국은 빨간색을 좋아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중국에 가서 무슨 전시회를 하는데 사은품을 준다. 이럴 때 어우 우리 파란색이 예뻐 막 이러면서 파란색 가져가지 말고 그들이 기뻐하고 좋아할 빨간색을 만들어 가는 게 좋겠죠. 이런 식으로 그 나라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글로벌 마켓에 어떤 것들을 선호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그분, 그분들이 뭐를 선호하시고 어디에서 지갑을 열지를 미리 잘 공부하고 그거에 맞춰서 제품을 만들고 진출하시는 게 좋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